현대미술, 입체파와 추상미술. 후기 인상주의 이후 이십 세기가 되면 실험적이고 독창적인 미술 형식과 예술 철학들이 다채롭게 발생한다. 고흐와 고갱의 원색적인 색채와 화가 내면의 강렬한 정신은 각각 야수파와 독일의 표현주의로 발전하고, 세잔의 사물을 분석하고 하나의 화폭에 두 개 이상의 시점을 한 번에 담아내는 표현 방법은 입체파로 계승된다. 이 밖에도 이탈리아의 미래주의, 영미의 다다이즘과 초현실주의까지 현대미술은 규정하기 어려운 다양하고 독창적인 방법으로 발전해 나간다. 다만 굳이 공통점을 찾는다면 과거의 전통에 대한 거부와 창조적 실험 정신을 근간으로 하는 것이라고 하겠다. 현대미술을 단순화해서 한마디로 정의하면 새로움에 대한 강박 정도가 될 것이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서구 철학이든 미술이든 새로운 분야에 대한 선구적 개척자만이 역사적으로 기억되고 가치를 인정받기 때문이다. 대중들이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예술가들이 새로움에 대한 탐색을 계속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새로운 미술을 찾아낼 수 있을까? 자신이 현대 예술가로서 새로운 미술을 어떻게 찾을지 상상해 본다면 현대 미술이 지금의 모습처럼 변화되어 온 이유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실제로 한번 상상해 보자. 엑스씨는 지금까지 정당하게 인정받지 못했고 그로 인해서 어렵게 생계를 유지해가는 젊은 화가 지망생이다. 새롭고 참신한 미술만이 평가받는 예술계의 분위기에서 엑스씨는 어떤 미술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 우선 엑스씨가 고전주의 미술 화풍이 사회를 장악하고 있을 때에 살고 있다고 해보자. 당시 모든 사람은 성모나 그리스도, 고대 그리스 신화의 영웅들을 정교하고 아름답게 그려내고 있다. 여기서 어떻게 새로운 것을 그릴 것인가? 좋은 방법이 있다. 성모나 그리스도나 신화의 영웅들은 나의 외부에 있는 완벽한 존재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으니 그와 반대로 나의 내부의 불완전성으로 눈을 돌리면 된다. 자신이 상상이나 감정을 불완전하지만 아름답게 그린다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새로운 분야를 개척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엑스씨는 내면이 격정적인 상태를 표현하는 새로운 양식을 실험해보고 이를 낭만주의라고 이름 붙였다.
평, 처음 평론가들의 평가는 형편없었다. 점잖지 못하고 우아하지 않다는 등 미술계와 대중의 비난이 쏟아졌다. 하지만 기존 미술에 환멸을 느끼고 대안을 찾고 있던 젊은 미술학도들은 엑스씨의 새로운 양식에 환호하고 그를 모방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결국 모든 화가가 낭만주의를 흉내내게 되었다. 더 이상 엑스씨의 그림과 다른 화가들의 그림에는 차이가 없다. 이제 어디서 새로움을 찾을 것인가? 엑스씨가 다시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렇게 대립하는 것으로 보였던 고전주의와 낭만주의 역시 공통점을 갖고 있었다. 두 사조가 소재로 사용하는 신, 영웅, 상상, 감정 모두 과장되고 비현실적인 측면이 강했던 것이다. 이제 비현실적인 것은 식상하다. 그동안 그림이 대상이 되지 못하고 잊혀 있었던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대상들을 그려보자. 엑스씨는 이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담담하게 그리기로 했다. 사람들이 평범하게 식사하는 모습이나 화장실 앞에서 멍하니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나 노을이 지는 모습을 과장 없이 그렸다. 역시 처음에 평론가들은 별 볼일 없는 그림이며 심지어 못 그린 그림이라고 평가했다. 그림은 일상을 벗어나려는 영혼이 성스러운 몸짓이지 매일 보는 현실을 뭐라고 뭐하러 그리냐는 비판도 있었다. 하지만 곧 젊은 화가들은 엑스씨 그림에서 새로움을 느끼고 이를 계승하려 노력했다. 어떤 사람들은 사실을 그렸다고 해서 사실주의로, 어떤 사람들은 순간적인 이, 현실의 이미지를 그렸다고 해서 인상주의로 엑스씨 화풍에 이름을 붙여줬다. 그리고 이제는 모든 사람이 일상의 현실을 그림의 소재로 사용하게 되었다. 이제 다시 어디서 새로움을 찾을 것인가? 우리는 방금 고전주의, 낭만주의, 인상주의로 화풍이 필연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살펴보았다. 미술가들은 새로움을 찾기 위해 그림의 대상을 변화시켜 왔다. 종교와 영웅에서 상상과 주관으로, 그리고 현실과 인상으로 변화되었다. 이제 더 이상 새로운 종류의 대상은 없어 보인다. 여기서부터 현대 미술의 고민이 시작된다. 더 이상 새로운 그림의 소재는 없다. 이제 어디서 새로움을 찾을 수 있을까? 엑스씨는 새로운 종류의 대상을 찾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의 사물에 집중하기로 했다. 같은 그림을 그리고 또 그리기를 반복했다. 그러다 보니 그림을 그리는 행위가 매우 제한되어 있음을 깨달았다. 실제의 대상은 삼 차원의 공간에 놓여 있는데 그림은 이 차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림의 대상을 이 차원으로 변환하고 환원해야 한다. 이때 환원의 기준이 되는 것은 화가의 단일한 시점이다.
화가가 보는 시점을 사물을 재해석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러한 단일한 시점은 예술에 있어 필연적인 것일까? 그렇다면 근거는 없다. 그렇다는 근거는 전혀 없다. 엑스씨는 생각이 여기까지 닿았다. 닿자 기존까지 모든 회화가 당연하다고 생각해왔던 화가의 단일 시점을 포기하고 다양한 시점에서 본 사물의 모습을 이 차원의 화폭에 담아내기로 했다. 즉 앞과 옆과 뒤를 하, 모두 하나의 화폭에 담는 그림을 탄생시킨 것이다. 엑스씨는 엄청난 비난에 직면했다. 미술계와 대중의 충격은 매우 컸다. 그의 그림은 고전주의, 낭만주의, 인상주의가 그나마 유지하고 있던 아름다움의 추구가 전혀 보이지 않았다. 그림은 기괴하고 이해하기 어려웠다. 그래도 엑스씨 미술에 대한 새로운 시각에 크게 공감하는 젊은 화가들이 존재했고 엑스씨로부터 많은 영감을 받게 되었다. 그들은 엑스씨 그림이 입체적으로 구성되었다고 해서 입체주의라고 불렀다. 하지만 아무리 충격적이고 놀라운 시도라도 오래되면 익숙해지고 식상해진다. 이제 미술가들은 무엇을 새롭게 추구할 수 있, 있는가? 대상을 해체하기까지 있으니 이제 그림이 대상으로 새로움을 만들어낼 수 없어 보인다. 엑스씨는 고민에 빠졌다. 그러다가 그의 생각은 극단적으로 향했다. 이제 그림이 대상을 변화시키는 건 한계가 있다. 차라리 대상을 없애버리자. 사물을 바라보는 단일한 시점을 유지하는 것이 예술의 필수 조건이 아니었던 것처럼 그림에 반드시 대상이 있어야 한다는 법은 없다. 세상의 존재는 예술의 필수 조건이 아니다. 그래서 엑스씨는 실제하는 대상도 상상의 대상도 모두 없애버리고 그리고 대상이 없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화폭에는 이제 색과 선과 면들의 유희만이 남았다. 이로써 추상미술이 탄생했다. 현대 미술에서 입체주의와 추상미술은 매우 중요한 두 사조가 된다. 이들은 새로움에 대한 시도로서 예술의 대상을 새롭게 분석해서 제시하거나 혹은 아예 제거했다. 이들에 대해서 알아보자. 입체파 C. 큐비즘이라고도 부르는 입체파는 파리에서 일어났던 미술혁신 운동이었다. 후기 인상주의 화가인 세잔이 사물의 기하학적 분석과 다양한 시점을 적용을 도입한 이래로 이를 계승하고 발전시킨 것이 큐비즘이다. 대표적인 작가로는 피카소가 있다. 그는 어릴 때부터 그림에 대한 소질이 남달랐는데 십 대 후반기에 이미 고전주의 미술 양식에 익숙해 있었다고 한다. 그런 까닭에 그가 처음 입체주의적 그림을 그렸을 때 주변 사람들은 크게 걱정했다.
다양한 관점의 대상을 하나의 화폭에 담은 결과물은 너무나 기괴했고 기존의 예술에 대한 관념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웠기 때문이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피카소는 사람들의 우려와는 달리 새로운 미술 양식을 연 세계적인 예술가로 인정받는다. 그의 대표작으로는 입체파의 시작을 선언하는 작품인 아비뇽의 처녀들과 게르니카가 있다. 특히 게르니카는 자신이 고국 스페, 고국 스페인이 내전을 치르고 있던 당시에 나치가 게르니카 지역을 폭격한 사건을 담고 있다. 당시 스페인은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대립이 치열했는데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우파 프랑코파를 독일과 이탈리아가 지원하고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좌파 인민전선을 소련이 지지하는 상황이었다. 피카소가 나치의 폭격에 분노한 것은 이념적인 지향성 때문이 아니라 나치의 폭격이 군, 군인이 아닌 민간인에게 향했다는 점 때문이었다. 흑백으로 그려진 그림은 사람들이 절규하는 모습과 분절된 신체들이 커다란 화폭에 분산되어 구성됨으로써 전세, 전쟁의 참상이 강렬하게 느껴지는 걸작이다. 추상미술 시 입체주의는 그림의 대상을 분석하고 새롭게 재구성한다는 점에서 획기적이었으나 어쨌든 특정 대상을 그린다는 점에서는 구상미술이 오랜 전통을 따르고 있, 있었다. 그런데 이십 세기 무렵 아예 그림의 대상을 그림에서 제거하는 추상미술의 화풍이 탄생했다. 추상미술의 탄생으로 미술은 이제 구상미술과 추상미술로 구분되었다. 현대미술에서 처음으로 순수 추상미술의 시작으로 평가되는 화가는 러시아 출생의 칸딘스키다. 그는 실재하는 대상을 화폭에서 완벽하게 제거하고 색의 덩어리와 단순한 선과 면으로 시각적 효과를 강조했다. 그는 색이 영혼의 떨림을 준다고 말할 정도로 대상을 제외한 순수한 추상이 인간의 감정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추상미술은 세계대전 동안은 주춤하다가 천구백사십 년대 이후가 되면 미국에서 추상표현주의로 발전하여 현대미술을 주도한다. 오늘날의 미술, 예술의 주체를 흔들다. 우리는 현대미술의 주요한 두 화풍으로서 입체주의와 추상미술을 살펴보았다. 이 두 회화 양식은 기존의 미술 역사의 연장선에 있다고 볼 수 있다. 그 연장선이란 회화의 대상에 대한 변화와 소멸이다. 미술의 역사에서 새로움을 찾는 시도는 언제나 미술의 대상과 관련되어 있었다.
대상의 선택과 표현의 역사가 미술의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제 미술은 갈 데까지 갔다. 그림의 대상을 없앴는데 더 이상 뭐가 남아있겠나. 하지만 미술의 대상이 극단적으로 사라졌다 해도 현대미술의 본질인 새로움에 대한 욕망은 남아있다. 이제 어디에서 새로움을 찾을 것인가? 다시 엑스씨 이야기로 돌아가보자. 엑스씨 사회는 모든 화가가 추상미술을 하고 있다. 이제 추상은 더 이상 신선하지 않다. 엑스씨는 새로운 미술을 위한 고민에 빠졌다. 대상이 없어진 미술계에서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인가? 오랜 생각 끝에 엑스씨는 깨닫는다. 그림의 대상은 사라졌지만 아직 그림을 그리는 주체는 남아있다. 엑스씨는 그동안 미, 미술작품에서 제외되어 있었던 예술제작 주체로서 이 화가를 작품의 일부로 편입시키기로 한다. 이제 현대 예술가들은 그동안 작품 밖에 머물고 있던 작품을 제작하고 있는 화가를 예술작품의 일부로 끌어들인다. 오늘날의 미술은 미술의 주체를 흔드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중이다. 주체를 흔드는 방법은 다양하다. 먼저 엑스씨처럼 그림 그리는 화가의 행위 자체를 예술로 규정함으로써 새로움을 추구할 수 있다. 실제로 미국의 추상표현주의를 대표하는 잭슨 폴락은 커다란 천을 바닥에 깔고 자신의 주관이 이끄는 대로 공업용 페인트를 흩뿌렸는데, 이후 이러한 작업 방식은 액션 페인팅이라고 불렀다. 행위 자체가 하나의 예술의 범위로 평가되었다. 오늘날까지 많은 예술가 퍼포먼스 행태, 형태의 예술을 주, 줄기차게 진행하고 있는 것도 여기서 기인한다. 미술을 하는 행위를 예술로 포함하는 예술사적 맥락이 크게 작용한 것이다. 주체를 흔드는 두 번째 방법은 주체를 아예 없애는 것이다. 이를 자동기술법 혹은 자동묘법이라고 부른다. 주체를 정말로 아예 없앨 수는 없고 이성에 대한 통제를 벗어나 무의식적인 무념무상의 상태에서 손이 움직이는 대로 그림을 그리는 것을 말한다. 독일 출신의 초현실주의자였던 막스 에른스트는 작품 활동 초기에 종이 위에 물감을 짜서 반을 접었다가 펴는 데칼코마니 방법을 사용했는데, 이는 작가의 이상적, 이성적, 이성적 의식이 작품에 반영되지 않는 자동기술법, 법적 활동의 하나라고 할 수 있다.
어릴 적 미술 시간에 아무 생각 없이 선생이 시키는 대로 했던 데칼코마니를 통해 우리는 이미 현대 미술의 자동기법 기술법을 체득했던 것이다. 주체를 흔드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주체를 집단화하는 것이다. 요즘 미술 전시회에 가보면 예전의 전시회와는 달리 품위 있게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드물다. 안내하는 사람들이 자꾸만 작품을 만져보라고 하고 어디 가서 서 있어보라고 하는 등 감상자가 작품을 경험하고 작품의 일부가 되도록 한다. 미술 작품이 하나의 종교적 성물처럼 모셔지던 과거의 전시회와는 다른 모습이다. 이것은 다수가 작품에 참여하고 그로써 작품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이다. 오늘날의 예술가들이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은 예술가라는 주체를 변형시키려는 현대 예술의 맥락을 토대로 한다. 현대 미술을 정리해보자. 지금까지 이십 세기 미술과 최근 예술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다. 이제 현대 미술가들이 무엇을 하려는지 감이 오는 것 같다. 단정적으로 정리한다면 현대 예술은 미의 추구라기보다는 새로움의 추구다. 그리고 새로움을 추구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우선 예술이 대상을 변화시켰고 다음으로 예술이 주체를 변화시켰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위와 같이 현대미술에서 어, 대상과 주체가 탐구되는 동안 일부 예술가들과 평론가들은 예술의 의미를 탐구하는 독자적인 영역을 개척하기도 했다. 현대 예술의 다양성 속에서 예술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볼 것인가에 대해 평론가들과 예술가들이 논평과 퍼포먼스로 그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앞으로는 현대 미술이 낯선 모습과 마주친다면 당황하지 말고 다음 두 가지만 생각해보면 되겠다. 그리, 그러면 현대 미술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아, 새로운 무엇인가를 시도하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가 일 번이고, 예술이 대상 주체 의미 중에 무엇을 흔들고 있는 것인지 라고 물어보는 게 이 번이다. 최종 정리. 우리는 지금까지 고대, 중세, 르네상스, 초기 근대, 근대, 현대로 시기를 세분화하여 미술의 역사를 살펴보았다. 미술사에서 큰 흐름은 세 가지로 구분된다. 우선 이성을 중시하는 절대주의 예술의 흐름이 있다. 다음으로 이와 대비되는 감성을 중시하는 상대주의 예술관이 존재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에 이르러 절대주의, 상대주의 예술관을 모두 거부하고 끊임없이 새로움을 추구하는 회의주의적 예술관이 있다.
우선 이성과 합리성 그리고 완벽한 이성을 추구하는 절대주의적 입장은 그 기원을 고대 그리스 로마에서 찾는다. 이후 종교적 성향이 강했던 중세 그리스도교 미술을 지나 르네상스 미술로 이어진다. 르네상스 미술은 이후 신고전주의로 이어지는데 르네상스나 신고전주의나 모두 고대 그리스 로마의 미술을 이상적인 미술로 상정하고 이를 극복하는 데 주력한다. 다음으로 이러한 이성주의적 미술에 대한 반발로 개인이 주관과 감성을 중시하고 변화하는 세계를 화폭에 담으려는 상대주의적 입장이 있다. 르네상스 시기에 등장한 바로크, 로코코 미술은 이성적인 르네상스 미술에 반기를 들고 우연하고 화려한 미술을 추구한다. 이러한 감성 중심의 미술은 이후 낭만주의로 이어져 개인의 감성을 강조한다. 근대에 이르면 낭만주의의 비현실성에 반발하여 삶의 현실을 미술의 대상으로 하는 사실주의가 탄생하고 동시에 고전주의와 낭만주의의 무거움과 역사성에서 벗어나 순간의 인상을 포착하려는 인상주의가 등장한다. 인상주의는 이후 후기 인상주의의 대표적인 화가인 세잔에 이르러 미술의 대상을 분석하고 관점을 다양화함으로써 현대 미술이 탄생할 요인을 마련한다. 현대에 이르러 미술은 더 이상 이성적 절대주의와 감성적 상대주의의 싸움이 아니라 예전 것들을 파괴하고 새로운 것들을 실험하는 회의주의적 장으로 바뀐다. 세잔의 예술적 전망을 이어받아 입체파가 등장하고 입체파가 대상을 해체함으로써 새로움을 추구했던 방식은 더욱 극단화되어 추상미술이 자리 잡을 수 있는 토대가 된다. 오늘날에는 예술의 대상에 대한 분석과 해체를 넘어 예술의 주체로서의 예술가를 대상화, 소거, 집단화하는 방향으로 새로움이 실험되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까지 미술 흐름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